퀴즈의 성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이번 영상은 네 글자 단어 이어말하기입니다. 견우와 직녀가 오작교에서 만나듯 여러분은 단어를 완성하여 다리를 이어요. 오 초 안에 제시된 단어를 완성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네 글자 단어 이어말하기 준비되셨죠? 네 글자로 된 사물 이름을 완성해보세요.
네 글자로 된 브랜드 이름을 완성해보세요.
단어 이어 말하기 퀴즈 재밌게 보셨나요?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퀴즈로 돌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